자, 오늘 선발 로이고요. 음메음의 컨트리입니다. 150. 3단 안 걸렸나? 아이고. 아, 뭐하냐? 아유, 좀 그냥. 빨리 쫓아가자. 오케이, 좋았어. 나쁘지 않아요. 좋아요. 제발. 좋았어. 우후, 좋아. 안 돼! 제발! 우와! 우와, 타이밍! 오! 휴. 잘했어, 이번에. 와. 긴장된단 말이야. 가자! 좋았어. 못 먹었나? 아, 바람 진짜. 저 아이템도 못 먹네, 진짜. 아이템도 못 먹고, 아이템은 나만 맞고. 뭐야, 이번에도 못 먹었어, 아이템? 아이템. 최악인데, 완전 최악. 코인이라도 먹자! 그렇지. 오케이, 좋았어. 좋았어.
잠깐만, 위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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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아, 이런 진짜. 아우, 아파. 오, 완전 그냥. 아수라장, 진정한 아수라장. 아, 진짜, 아니, 번개를 몇 번이나 맞는 거야, 진짜. 너무하는 거 아니야, 정말? 아, 이런, 먹었다, 일단. 후! 후! <laughs> 야, 진짜 이 어려운 역경 속에서 살아남은 기분이다, 진짜. <laughs> 아, 네, 고마워요. 갑시다. 이렇게 가자, 그냥. <laughs> 야, 좀 그냥. 너무 그러지 마. 진짜 살살해, 이것들아, 진짜. 무슨. <laughs> 그러니까 빠지지, 어이구. <laughs> 마음씨를 착하게 먹어야지, 얘들아. 나 이거 봐. fireball도 안 쏘고 있잖아, 지금. <laughs> 나 그냥 들고만 있다. 드래곤볼 마냥. 이렇게 착하게 살아야지, 이것들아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1등도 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. <laughs> 바나나도 피하고. Oh, yes! 좋았어요. 그러지 마요. <laughs> 오케이, 좋았어. 어퍼컷 날리고. 가리는 거는 안 돼. 하지마. 가리는 거 하는 거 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. 잠깐만, 잠깐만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오, 큰일 날 뻔했다. 큰일 날 뻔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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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설마 이대로 1등? Oh my god. 그치? 아우!
<laughs> 와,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? 마리오, 그리고 저 카트가 뭔진 모르겠는데 저 조합으로도 요즘 좀 많이 하더라고요. 이뻐 보이긴 한데 뭔가 좀 되게 빠른 느낌도 들고. 좀 더 빠졌어. 아, 그만 좀. 이것들아 진짜 한 대 확 그냥 맞춰버린다 그냥. 아우 진짜. 야, <laughs> 진짜. 좋았어. 오! 아, 좋았어. 찍고, 오케이. 오케이, 나이스. 야, 이 진짜. 아, 정말 진짜. 제발 좀만 더 힘내. 야, 납작국 만들면 어떡해. <laughs> 아, 이거 왜 이거, 아, 참. 아이, 그거 정말 진짜 뭐 좀 제대로 하지를 못하게 하네. 불안해. 불안. 어어어. 아, 못 먹었다. 아, 바람 그냥.
좋았어. 바나나, 오, 안 맞았어. <laughs> 다행이다. 아, 여기서 또 안 걸렸어. <laughs> 자꾸 안 걸려. 아, 이런. 뭐 하는 거니? <laughs> 아, 야, 그거 하나 있는 거 맞아. 진짜 너무 하는 거 아니냐? 제발! 안 돼! 오, 안 맞았어. 기회야. 아, 이런. Oh my god. 역시 DK 정글은 좀, 오늘 스릴 있게 했다, 스릴 있게. 오, 무슨 스릴러 액션 보는 줄 알았네.